안녕하세요, 물곰입니다. 디아블로 포 시즌 투 오픈이 이제 하루 남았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 원소술사를 위주로 플레이해왔고 이번에도 원소술사로 스타트할 생각입니다. 혹시 저처럼 원소술사로 스타트하실 분들이 계실 터이니 참고하실 만한 내용을 정리해서 전달드려보도록 할게요. 먼저 원소술사 스타팅 빌드입니다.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내용일 것 같아요. 원소술사로 어떤 빌드로 스타트를 하고 플레이를 할지 고민이실 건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기존과 동일하게 연쇄번개에서 얼음파편, 얼음파편에서 눈보라 빌드를 타시면 될 것 같은데 이 중간에 얼음파편이 빠질 수도 있습니다. 일단 원소술사의 기존 빌드들은 피해 시즌에서 딱히 바뀐 게 없습니다. 이번에 제압의 효율이 좋아진다고 하지만 뭐 저는 실제로 나와봐야 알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설령 진짜 제압이 좋더라도 원소술사는 제압과 관련된 스킬이 없죠. 따라서 기존 빌드를 그대로 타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물론 더 좋은 빌드가 나올 수는 있는데 지금 워낙 대격변 수준의 패치라서 나의 데미지와 몹의 체력 등이 어떻게 조정될지 짐작이 안 돼서 일단 기존에 하던 대로 빌드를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래 연쇄번개는 스타트 빌드 중 가장 무난한 빌드였죠. 근데 끊어지지 않는 끈의 위상과 재충전의 위상이 버프가 되면서 스타트 빌드로서 더더욱 좋은 빌드가 되었습니다. 다만 연쇄번개는 삼십 레벨쯤 넘어가면은 데미지가 조금 아쉽다는 느낌이 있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핵심 지속 효과를 배울 때 얼음파편 빌드로 넘어갔는데요. 이번에 흡혈귀의 힘이 추가되기도 하고 정복자 보드의 전설 노드 중에 전화쇄도가 정말 좋게 변경이 됩니다. 번개 스킬로도 취약을 걸 수 있고 마나 관리에도 도움이 되는 버프를 받아서 이런 정복자 보드까지 바라보시고 그냥 연쇄번개로 쭉 가시다가 눈보라 위상이 갖춰졌을 때 눈보라로 넘어가시는 것도 정말 좋은 선택이라고 봅니다. 다만 저는 연쇄번개로 데미지가 부족하다 느낄 경우 기존대로 얼음파편으로 갈 것 같고요. 그 외에도 뭐 화염구 스타팅이나 얼음보주 스타팅 빌드도 나쁘지는 않은 것으로 보이니 나는 남들과는 좀 다르게 힙하게 스타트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도전해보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물론 고생길이 열릴 수가 있긴 해요. 자, 연쇄번개로 스타팅을 하셨으면 이후에는 국밥인 눈보라 빌드를 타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 눈보라 빌드는 오히려 상향을 받았죠. 눈보라 빌드의 핵심인 얼음가시 데미지를 높여주는 정복자 문양이 새로 생겼을 뿐더러 뒤에 다루겠지만 흡혈귀의 힘에서도 눈보라 빌드에 유용한 게 많습니다. 또한 저 같은 경우에는 눈보라에 얼음보주를 섞어 쓰는데 얼음보주도 약간의 버프를 받았기 때문에 탄력을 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만 한 가지 지켜봐야 하는 거는 바로 눈보라에 히드라를 섞는 일명 눈드라 빌드인데요. 눈드라 빌드가 좋았던 점은 눈보라의 부족한 보스전을 히드라가 상당 부분 커버를 해주었다는 겁니다. 눈보라 빌드는 보스를 그로기 시키고 그로기 상태에서 폭딜을 넣어 잡는 방식인데 그로기 전에는 딜이 정말 안 들어가서 그로기까지 버텨야 한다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히드라의 강력한 버그성 단일딜이 이를 커버해줬죠. 이번에 히드라의 버그성 데미지는 사라졌지만 기본 연소 데미지는 상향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게 과연 눈보라 빌드의 부족한 보스딜을 커버해줄 것인지가 이 눈드라 빌드 운용이 가능할지 안 할지의 핵심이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보스를 잡는 게 중요한 시즌투에서는 더더욱 중요하겠죠.
결론은 눈보라 빌드는 국밥으로 사용할 수가 있는데 히드라 채용 여부는 실제 게임에서의 딜을 봐야 알 수 있다 정도입니다. 이 외의 빌드는 너무나도 변수가 많기 때문에 실제 인게임에서 확인하기 전까지는 말을 아끼도록 하겠습니다. 원소술사 스타트 빌드 및 눈보라 빌드에 대한 영상은 제가 이미 제작을 해두었기 때문에 링크를 영상 본문과 댓글로 남겨둘 테니 시즌 일 내용을 제외하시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추천드리는 흡혈귀의 힘인데요. 참고로 흡혈귀의 힘은 다섯 개까지 채용이 가능하고 야성, 신성, 영원 스택 요구 조건을 맞춰야 하는데 일단 저희는 뭐 쓸만한지 안한지만 확인을 해보자고요. 그냥 흡혈귀의 힘 한번 쭉 읽어보시면 아, 이게 쓸만하겠다라는 게 딱 눈에 띄시긴 할 겁니다. 그래도 조금 더 첨언을 드리자면 먼저 하급 흡혈귀의 힘에서는 일단은 지배로 씨씨기에 걸린 적에게 피해 증가, 그리고 정예가 아닌 적이 부상 상태면은 즉사라고 하는데요. 씨씨기가 많은 원소술사에게는 필수 힘이 될 것 같고요. 약육강식은 취약 피해를 올려주는데 예전처럼 취약 피해가 그렇게 의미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초반에는 일단 데미지를 조금이라도 올리면 유용하니 초반에 여유가 된다면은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견도 굉장히 좋아 보이죠? 초반에 연쇄번개 빌드를 플레이할 때 궁극기인 불안정한 전류를 사용하는데 해당 쿨을 줄여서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분주 같은 경우에도 초반에는 기본 기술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활용은 가능해 보이고요. 마녀단 제물은 구현 기술들의 행운의 적중 확률이 너무 낮아서 좀 활용하기는 어렵지 않을까 싶고, 기술을 많이 시전하는 원소술사에게는 이 불멸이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핏빛 보호대, 이거 저는 정말 괜찮아 보이는데요. 보강이라는 게 아예 없는 원소술사에게 보강이라는 안정성을 채워줄 수도 있으면서 극대화 확률도 올라가기 때문에 꽤나 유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상급 흡혈귀의 힘은 전체적으로 다 좋아 보이는데요. 월출, 예, 이것 때문에 번개 채찍 빌드가 괜찮을 것 같다는 얘기가 많이 나오죠. 월출과 분주를 같이 끼면은 번개 채찍이 궁극기 쿨감을 쓰면서 빌드가 잘 굴러갈 것 같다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역마 소환도 괜찮아 보이는데요. 이후에 사용하는 눈보라 빌드에서 눈보라는 숙련기술이죠. 숙련기술 시전 시 박쥐 동료를 소환해서 피해를 입히고 삼십 퍼센트 확률로 기절을 걸기 때문에 눈보라를 깔면 빙결과 기절을 한 번에 걸 수 있어 아주 유용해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전설 및 유니크 아이템의 여러가지 변경이 있었는데요. 중요한 것만 다루도록 할게요. 먼저 번개줄기 빌드의 전설 위상인 위상전화가 라메센의 관통 효과와 위치가 바뀌었습니다. 따라서 번개줄기도 초반에 쓸 수는 있을 것 같은데요. 이 번개줄기 빌드는 마나 관리가 어렵다는 문제점이 있기 때문에 이를 해결하는 게 핵심이 되긴 할 것 같아요. 유니크 바지인 얼음심장 브레이스도 바뀌었습니다. 부상적에게 주는 피해 증가가 모든 피해 감소로 바뀌었고요. 지능이 최대 생명력으로 바뀌어서 너무 데미지에 치중되어 있던 거를 좀 안정성 있게 바꿔주었죠. 덕분에 네, 충분히 활용할 수 있어 보입니다. 애수의 가보도 감속 옵션이 극대화 피해로 바뀌었으며 피하기 사용 시 이 초 동안 이동속도 칠십오 퍼센트 부여로 버프가 되었기 때문에 애수의 가보 자체 효과인 이동속도에 따른 극대화 확률이 이 초 동안 유지가 되어서 굉장히 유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라메센의 지팡이는 네, 써봐야 알 것 같고요. 에사도라의 넘실거리는 까메오, 네, 이게 좀 기대가 됩니다. 비물리 피해가 재사용대기 시간으로 바뀌면서 목걸이 자체의 옵션도 나쁘지 않게 되었고요. 이 번개 회오리, 일명 노바의 데미지가 기본 백 퍼센트, 지능 백당 추가로 오십 퍼센트 고변산으로 증가하기 때문에 이 목걸이를 활용하는 빌드도 굉장히 재밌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화염 흉터는 네, 소각이 아무리 버프가 되어도 좋을지 모르겠어서 나와봐야 알 것 같고요. 망울은 확률로 주자원을 회복하던 게 확률로 삼백십오 퍼센트의 데미지를 주는 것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망울 같은 경우에는 예능 아이템이라고는 했으나 피브이피에서 활용이 되긴 했었는데요. 이러면은 더더욱 피브이피에서 빛을 볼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신규 유니크는 푸른 장미인데요. 고유 반지인데 행운의 적중으로 얼음가시가 생성되는 반지입니다. 얼음가시를 보시고 막 눈보라 빌드에 괜찮지 않을까 할 수 있는데 눈보라나 얼음보주의 행운의 적중 확률이 너무 낮아서 굳이 활용할까 싶기는 하네요. 그래도 만약 자체 옵션이 좋다면은 채용 가능성이 없지는 않겠습니다. 이 외에도 공용 유니크들이 꽤나 괜찮아 보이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신규 전설 위상은 공용 위상인 원소의 위상, 원소술사 공격 위상인 전투의 마법 위상이 좀 쓸만해 보이는데 확실히 이번에 구연술사의 힘이 많이 들어가서 네, 구연술사가 어떤 빌드가 나올지도 좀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여기까지가 원소술사에 대한 간단한 브리핑이었는데요. 앞으로 시즌투에서 어떤 빌드가 강력할지 유행이 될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렙업도 훨씬 빨라졌으니까요. 일단 기존대로 플레이하시면서 렙업 및 파밍을 하시고 새로운 빌드가 개발되면은 그때 빌드를 바꾸셔서 플레이해보시는 건 어떨까 라는 생각이 드네요. 저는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물방.